자, 우리 LG씨앤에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좋은 날이죠. 대형주 편입 이번에 완료가 됐죠. 자, 이 뉴스를 오랫동안 기다려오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 저로 인해서 알게 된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 일평균 시총이 세 달 동안 백 위 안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시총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고 시총도 크다. 왜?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는 어떤 모멘텀들이 있었냐, 짧고 굵게 얘기를 좀 해보자면, 자, agentic 에이아이 본격화 시작이 됐죠. 팔월 이십오일 날 기업용 agentic works 플랫폼을 공개를 했죠. 코이어랑도 협력을 해서 산업 현장형 에이아이 전환의 가속화를 시작을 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현장 모멘텀도 굉장히 강화가 됐죠. 구월 사일 날 뭐 있었죠? 산업 에이아이 엑스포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agentic과 physical 에이아이 성공 공식을 제시를 해주면서 현장 적용에 관한 스토리를 강화를 하면서 현장 모멘텀이 굉장히 강해졌죠. 거기다가 네이버랑도 협력을 했죠. 네이버랑 엠오피, 이거 이게 뭐냐면 광고 대행사인데 이걸 에이아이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고를 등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행 수수료가 싸. 그리고 네이버랑 LG씨엔에스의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덜 들이고 더 좋은 효율을 뽑아낼 수 있어. 그래서 이것도 엠오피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외의 데이터 센터 수주들을 받아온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뭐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다들 이제 외우셨을 거예요. 그냥 이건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그냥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시나르마스 은행 엘지 시나르마스까지 설립을 해가면서 hyperscale 규모의 데이터 센터 수주도 받아왔고요. 이것뿐이냐, 베트남에도 받아왔죠. 베트남에 마찬가지로 공공기관과의 hyperscale 규모의 데이터 센터 착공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나중에는 싱가폴 이쪽 얘기도 좀 해드릴 텐데 오늘 드릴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뭐 잠깐만 좀 짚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모멘텀 일 위 스테이블 코인이죠. 자, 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는 팔월 이십일일 날 얘네가 발표를 했죠. 우리가 규제 정비를 앞두고 플랫폼을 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선행 개발에 들어갔다는 건데, 과거에 모나체인도 했었죠. 그리고 프로젝트 한강 이거 하면서 이미 구축을 시도를 했었죠. 이걸 선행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게, LG씨엔에스의 플랫폼 자체가 요즘 핫한 이더리움의 플랫폼, 웹쓰리 플랫폼 얘네보다 사백팔십 배가 빠르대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속도죠. 거기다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도 팔십 배가 더 큽니다. 그만큼 굉장한 기술력을 지금 다시 한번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이게 구월 달 중으로는 법안들이 국회에서 논의가 되고 통과가 될 거고요. 시월 달에는 금융위 이 단계 법안이 언급이 될 텐데, 구월은 사실상 그냥 된다고 보셔야 되고, 시월 달이 조금은 중요한데 이 시월 달도 제가 모니터링을 해드릴 거고, 이런 모멘텀들이 다 강하게 작용을 해서 이렇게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시총 상위 백 위를 유지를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그동안 공모가 위에 올라갔던 적도 있지만 쭉 흘러내리고 나서 뚫고 내려가면 어쩌지라는 걱정은 우리가 많이 했지만 결국 이 모든 재료들이 안 죽고 살아있다는 걸 의미를 해주는 거예요. 차트가. 차트 잠깐 더 좀 자세히 봐보자면 지금 현재는 구름대 뚫기 임박을 했죠. 거기에 그동안 두꺼웠던 구름대가 얇아졌죠. 그리고 구 거래일 연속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뿐이냐? 대형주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수급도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기관계는 지금 오 거래일 연속으로 꽤나 큰 금액들 매집 신호가 보이고 있고요. 금투에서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보험 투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연기금에서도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사모펀드에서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수급이 들어온다는 게 뭐예요? 수요가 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무교육 시간 뭐 초중고 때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공급은 그대로인데 수요는 는다? 희소성이 올라가면서 가격도 같이 올라버려요. 이제 앞으로 상방룸을 열어놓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냥 열렸다고요. 아까 차트에서 하방은 확인을 했죠. 사실 이제 여기가 이제 기본인 겁니다. 그러면 하방은 이만큼밖에 없는데 상방은 이만큼이나 열렸죠. 전고점 대비해서도. 물론 이거보다 더 크게 열릴 겁니다. 그럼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수급들이 왜 들어오느냐? 대형주에 편입이 되면서 관련 이티에프들에도 rebalancing이 돼요. 그렇게 되면서 편입이 되고 그러면 의무적으로 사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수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공급이 그대로니까 주가가 오른다고요. 제가 그래서 그동안 팔지 마라 팔지 마라 썸네일에서도 대놓고 한 번 더 갑니다. 이제는 방향성을 봐야 된다. 흔들릴 필요가 없다. 대상승 랠리가 임박했다. 제가 다 힌트 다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 구간 동안에 너무 힘들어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어떻게라도 수익 조금이라도 보시라고 제가 추천주도 다 드렸죠. 영상에서 대놓고 말씀드렸죠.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요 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드렸더니 우리 여러분들이 또 고맙다고 추천 종목으로 수익 봤어요. 감사해요. 일동제약 수익 봤어요. 감사해요. 보로노이 추천해주신 것도 엄청 오르던데요. 저는 삼천당제약 사서 올랐어요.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이제 천 명 가야죠. 화이팅. 너무 고맙죠. 진짜 너무 고맙고 저를 믿고 이렇게 버텨주셔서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 우리 이 구름대 일단 뚫어보고 단기적으로 얼마? 우리 목표가 십만 원. 이거는 일단 뚫어야지. 그 모든 기간에 제가 함께 할 건데 단기적으로 봐야 십만 원이라는 거지, 조금만 더 넓게 보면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점 오 배, 세 배는 무조건 간다고. 이 모든 과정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 곁에 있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고, 제가 더 힘을 낼 수 있게 응원 댓글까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랑 응원 댓글 이거 부탁 좀 드릴게요. 제가 우리 같이 잘 되자고 이렇게까지나 열심히 하잖아요. 정말 제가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어요. 채널 개설한 이래로 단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구독자가 육백사십칠 명. 물론 제가 조급한 것도 맞아요. 근데 저 정말 열심히 한 거 우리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걸요? 맞죠? 그러니까 응원 댓글도 좀 부탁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드려볼 텐데 내일 영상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많이 다뤄볼 테니까 내일 영상도 놓치지 말고 시청을 하시려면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겠죠? 그럼 오늘은 제가 이쯤에서 좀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식사는 항상 잘 챙겨 드셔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끼니 거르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이쯤에서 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프로였습니다.